안녕하세요. 드론을 이용한 전파 측정 시스템 개발을 주제로 미디어 창의 대전에 출품하게 된 드론팀입니다. 기본적으로 RF 전파 측정 방식은 전계강도 측정 차량을 이용하여 방위각에 따라 이동하면서 전계강도를 측정하고 있습니다. 이 방법은 건물이나 교통량 등 물리적인 환경에 따라 측정하는 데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. 따라서 최근에 이동 및 거리에 자유로운 드론 보급 및 사용이 보편화됨에 따라 RF 수신 레벨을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개발하고 이를 드론에 탑재하여 전계강도 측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. 이 작품은 RF 수신 레벨을 측정할 수 있는 라즈베리파이 기반 IoT 센서를 자체 개발하고 이를 드론에 탑재하여 수신 레벨 및 위치 정보 값을 파일로 저장합니다. 이 저장된 파일 값을 파이썬에서 데이터를 가공하여 전계강도 측정값을 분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미디어 송출부에서는 라즈베리파이 센, 기반 센서를 개발하였고, 개발된 센서를 기반으로 남산 및 원주 방송국에서는 현장에서 센서를 드론에 탑재하여 전계강도 측정을 실시하였습니다. 드론을 이용하여 지형지물의 자유로운 전계강도 전파 측정을 할 수 있으며, 또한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전파 측정을 통해 안정적인 방송망 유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